멈추라니까.
멈추라니까.
뭐야? 계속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야?
어, 미연이 손 하트 말고 레고 손 같아.
잠깐만.
<laughs> 멈추라니까.
아니, 잠깐만, 이거 댓글 안 나오게 된 거 아니야?
어?
아오!
어!
땡! 뭔데?
너무 연해서 안 보여요. 뭐, 왜, 왜,
뭐예요?
왜지?
왜, 왜, 왜?
되는 거예요?
어, 모니터링 누군가 해, 해줘.
되는 건가?
안녕하세요, 로미야.
아, 인사, 인사하자 먼저.
자, 단체 인사할까요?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Look at us!
안녕하세요, 세이마이네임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이마이네임입니다.
로미야!
로미야!
로미야, 상 받은 거 축하해요.
상 받은 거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자,
우후.
와, 오늘 저희가 헌터 차트 다녀왔는데요.
예.
저희에게 첫 시상식이었고, 그리고 저희가 아, 수상을 받게 될지 진짜
응.
음, 맞아요.
몰랐거든요.
맞아요.
네,
진짜 몰랐어.
진짜 몰랐어요.
그래서 네, 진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라이브를 갑작스럽게 네, 켰습니다. 아, 정말 감사해요, 로미.
고마워요.
네.
진짜 고마워요.
한 명씩 얘기해볼까요, 그러면?
자, 어, 어, 한 명씩 아니어도 그 헌터 차트 어땠어요?
어, 그냥
어, 어, 엄청.
너무 너무 재밌어요.
일단 첫 시상식이라서 좀 떨렸던 부분도 있었는데 이번에는 저희 커버도 했잖아요.
응, 응. 맞아, 커버.
이걸 선배님이랑?
맞아요.
열두 시.
예?
아, 맞아. 열두 시야.
열두 시.
이 가수들이
맞아요.
열두 시.
진짜 네, 니콜 선배님.
네, 누군가 이거 댓글 같이 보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네.
응, 응.
이렇게 저희가 커버도 했고 저희도 무대를 준비하면서 엄청 음, 떨리고 너무 기대하고 있었는데 뭐지?
응.
너무 잘했던 것 같고 그리고 뭐지?
음.
저희가 알고 있었던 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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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한 선배님들?
음.
존경하는 선배님들이랑 같이 뭐지? 같은 무대에 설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맞아요. 또. 음. 없나요?
아, 제가 무대 하기 전에
네. 음.
응.
음, 음.
트라포 육회를 먹어봤어요.
아이, 완전 티엠아이.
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네.
그 진짜 그러니까 진짜 재밌어요. 제가 이렇게 처음인데 이렇게 큰 무대를 처음인데 근데 우리 진짜 잘했어요.
그치. 음. 음, 아니, 나는 진짜 러미들이 그
음.
응.
응원해주시는
응.
음.
소리가 진짜 잘 들려서
아,
음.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진짜 힘 많이 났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뭔가 저희가 아직 신인이다 보니까
응,
응.
뭔가 조금 아직 뭐랄까 긴장도 하고
응, 응.
어.
그리고 아직 저희를 모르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맞아요.
응.
그런데도 뭔가 많이 응원해주셔서 저희도 뭔가 긴장감도 뭔가 좋은 긴장감이 있는데 뭔가 불안한 그런 떨림은 거의
응. 음, 음, 음.
음.
없었던 것 같고. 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음.
그 궁금한 게 있는데 로미들 저희 커버, 첫 커버였잖아요.
음. 네.
아,
어땠는지 좀 궁금해요.
어,
항상 저희가
어땠어?
어땠어요?
밝은 모습을 이렇게 많이 뭐지? 웨이브웨이 같은 것도 했는데
그니까, 아.
음.
이번에 미스터는 엄청 멋있게
음, 약, 음, 약간 섹시하게.
했잖아요.
음, 맞아요.
어때요?
잘
Hey,
좋았을 것
어울렸어요.
미스터.
같아요.
Hey, 미스터.
그리고 저는 뭔가
Hey, 미스터.
진짜.
러미들도 그렇지만 재준 피디님 팬분들이 항상 저희를
음.
어, 맞아요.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 주시고 같이 그 재준 피디님 그 응원봉 초록색 이렇게
그러니까요.
아, 네.
해주시는 게 너무
맞아.
맞아요.
첫날에 있었던 애드벤처 그거
제이, 제이.
음, 맞아요.
무대부터 계속 맞아요.
롯데월드.
저희 팬들 로미분들이랑 같이 재준 피디님 팬분들도
맞아요. 재봉이라고 하는 거예요. 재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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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봉이
알죠?
재봉아.
<laughs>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네 마음이 따뜻하게 됐어요.
응원봉 이름이야.
맞아요.
따뜻해졌어요. 따, 아, 따, 따뜻하게
사람 부르듯이.
아, 그리고 그 수아가 그거 트로피 그 들고
아, 귀엽잖아. 응.
음.
있었잖아요.
네.
어땠어요? 무거웠어요?
네. 아니 저는 아니
<laughs> 뭐야, 멈췄어.
네.
진짜 저 근데 처음에 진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맞아.
맞아.
진짜 찐텐이었어.
처음에 약간 어 니콜 선배님께서 아 저희가 제가 정말 사랑하는 소녀들이라고 하셔서 에?
응, 응. 응, 응, 응.
지금 여기 앉아있는 거 우리밖에 어, 뭐지? 어 별로 없지 않나? 이러고 소녀들 Say my name 부르시자마자 바로 헉! 이러고 다 같이 멈춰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팀
진짜 경직.
응.
이름부터 예쁘네요. 어, 어, 누구지?
아!
했었는데 설마 우리였어.
그리고 처음에 이제 제가 끝쪽에 있으니까 나가서 딱 받았는데 진짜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
우리였다.
뭔가 다 꿈
음,
응, 응.
같고 어?
아, 눈물이 났어.
음.
딱 뒤를 보는데 멤버들이 다 있어.
맞아.
멤버들이 다 아! 이러면서 오고 있어서 굉장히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음,
그 순간을 진짜로.
그니까요.
음. 나 오늘 진짜 많이 울었어요.
준이, 어, 응.
음 맞아.
그러네.
언니 많이 울었어요.
네. F. 완전 F예요.
엠비티아이.
맞아. 준이 너희 신주 어땠어요?
같은 엠비티아이.
무대를 하면서 뭔가 너무 재미를 다시 한번 느꼈어요.
응. 응, 응.
뭔가
음.
음.
뭐라 해야 되지?
음.
뭔가 새로운, 어, 새로, 아, 촉촉한, 아, 그,
응, 응. <laughs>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아직 안 해본
소준이
네, 뭔가
거라서.
아이도
그런,
응, 응. 계속 보기만 했었던 무대였잖아.
아, 맞아요.
그치?
음.
뭔지 아시죠?
아, 그런 거. 어, 어, 어.
그런 새로운 재미를 느껴가지고 약간 좀 설레는?
음. 음. 어.
설레는 마음.
설렌다.
그러니까. 그리고 승주?
네!
응.
저는 저희 또 첫 시상식이기도
응?
응.
하고 레드카펫.
응, 응. 왜? 왜, 왜?
설렌대요.
그래. 자, 승주.
내 마음이 너무 설레네요.
자, 승주.
<laughs> 내가 더 설레.
네. 그래서 어디까지 말했더라?
응. 아, 지금 야, 승주 말 듣자.
아.
뭐, 머리가 안 돌아가요. 잠시만요.
너무해. 야, 얘들아, 잘 말은 잘 들어야 돼.
미안해.
에? 아, 왜 이렇게 소름 뭔가 아니, 나
<laughs>
뭐지? 잠깐만, 머리가 안 돌아가.
꿈속 같아.
잠시만요.
아, 승주.
아, 그래서 첫 시상식이기도 했고
어.
응.
맞, 맞아요.
레드카펫을 또 처음 밟아봤잖아요.
응.
맞아요.
뭔가 그래서 되게 색다른 경험이었고 정말 신기했고, 그리고 그 장충체육관을 채우는 그 하나하나의 빛들이 너무 황홀하고
음.
허? 아니, 아니 국어책
아, 시작했다. 또 시작.
아, 또 시작이야.
황홀하고 찬란했어요.
또 시작. 어, 아우, 그래요.
아, 찬란했다.
멘트 차에서 준비했쥬?
와.
와. 뭐.
아, 환상, 환상, 저, 예,
너무 좋아가지고
어.
좋았네요. 예, 예.
계속 그 모습을 눈에 담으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군, 그렇군요. 예. 잘했어요.
나도 찬란했다.
도인. 도인. 응.
어... 일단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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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첫 하트.
첫, 첫, 첫
하트.
어때요?
시상식, 첫, 첫,
야, 도인.
괜찮아? 저 이건 넌
처음밖에 안 해.
말해, 말해.
아니 말 좀 하자.
말해, 말.
처음밖에 안 했어.
첫 시상식이었, 첫,
아, 너.
아, 야, 조심해.
야, 침착해.
야, 앉아, 앉아.
첫 시상식 첫 상이었는데요.
이게 뭐야?
응, 응.
다 로미 덕분이죠.
맞아요.
저요.
감사해. 그러면 우리 첫 수상 기념으로 소원을 빕시다.
그럴까요?
음.
다 같이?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하트 만들었어요.
그랬어요?
네.
아, 그리고 맞다.
응.
여러분, 저희 뭔가 변화가 있지 않았나요?
어, 맞네요.
누나가 있었잖아요.
여러분, 변화가 있죠, 우리?
나 이거 때.
있죠?
여러분?
우리 뗄까 이거?
맞아요. 그리고 오늘 저희가 오늘 저희가 무대를 했잖아요. 웨브에이랑 골디.
바로 뭐요, 바로.
거기 괜찮으세요?
어. 네.
네. 거기서 뭔가 아직 뭔가 익숙하지 않은 소리가 들리지 않았나요?
어?
오?
샤.
샤. 별빛이 내린다.
내린다.
샤라라라라라 입니다.
예.
네. 아, 진짜 로미 많이 보고 싶어요.
괜찮아요. 꼭 만날 수 있어요.
잠시만. 나 이거
오랜만에 이렇게 로미랑 뭔가 만날 수 있어서 진짜.
그러니까. 그니까 너무 좋아서 이틀 동안 너무 재밌었어요. 고마워요, 진짜.
어, 짝바라는 게
진짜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항상 그 이런 큰 무대 영상만
어렸을 때부터?
아, 보고 싶어요.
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때 꿈이 와 나 아, 기회 있으면 그 그런 큰 무대를 위해 무대를 하고 싶 무대를 하고 싶어서 음, 이제 Rookie Award Rookie Award
하고 싶어? 하고 싶어. 음.
신인.
신인상.
받았습니다.
아.
이제 I got it, girl.
Yeah!
I got it! Yeah!
Yes!
싹 김치.
Thank you so much for supporting us. ขอบคุณมากเลยนะคะที่ support พวกเรา
아, 태국어? 아, 갑자기. 아, 깜짝이야.
Today I
아니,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우리 토크 진짜 중구난방이다.
와, 열두 시 지났잖아.
네.
자, 마지막으로 조금 댓글 보고 마지막 인사하도록 할까요?
자, 좋아요.
네, 이제 많이 늦은 시간이니까.
로미짱.
예?
ありがとう.
아, 로미짱, 토미짱인 줄 알았네.
토미짱.
はい.
あざす.
ありがとう.
네.
あざす. 아자스.
아자마스.
근데 제가 진짜 초등학생 때 이거 쓰고 있었는데 멋있다고 생각해서 하고 있었는데 아니었어.
근데 진짜 근데 오늘 진짜 즐겁고 행복했어요.
그니까요.
진짜 못 잊어.
음.
나는 그 상 받은 그 순간을 못 잊을 거야, 절대. 이게 다 로미들 덕분이에요.
맞아. 자, メイちゃん。
사랑해.
メイちゃん日本語でもちょっと話してみましょうか。
はい。 그러면 조금만 일본어로 말할까요?
응, 좋아요.
음, 자,
자.
えっとまずは、あのーそう授賞式の時にコメントであの日本語をしゃべる時間がなかったので、あのとりあえずここであの本当にいつも日本からずっと応援してくださってるロミさん、いつも本当にありがとう。
응. うん
ロミさんです。あロミちゃん、ロミくん、ロミさん、
ロミシ
ロミシ
ロミ様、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そして、あ、なんか、な、なんかってない、えっと、なんか、
はい。なんか、
なんか
私たちが
なんか
そうです。あの実際にも私たちはこの間に日本に活動しに行って、直接サイン会とかをしながら会って、こうやってお話しする中で、やっぱりたくさん愛をもらってることを本当にたくさん感じたので、これからもたくさん恩返ししに行きます。
うんうんうん
しに行きます。
頑張ります。
しに行くし、頑張るし、日本だけじゃなくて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 아, 사람, 루미, 로미, 로, 로미들한테도 만나러 가겠습니다.
うん어, 그러니까. 좋아요. ありがとう。
大好き。
ございます。
会いたいです。 어 근데 어, 어 좋아 좋아. 태국어도 하고 그러면 영어도 할 수 있는 친구 English please라고 적혀 있으니까 그것만 하고.
English please.
자, 영어 누구야?
English, please.
파니 언니.
아니짜.
Go.
좀 짧게. 네, 짧게씩 가자.
ก็ขอบคุณมากนะขอบคุณมากๆเลยนะคะ
요 요 요 요.
คอยสนับสนุน พวกเรามาโดยตลอดนะคะ
아,
아,
ก็อืมพวกเราจะพยายามให้มากขึ้นฝึกซ้อมให้มากขึ้นนะคะ เพื่อสร้างเอ่อการแสดงที่น่าตื่นเต้นแล้วก็การแสดงดีๆ เพลงดีๆ ให้กับทุกคนฟังนะคะ ขอบคุณมากๆ ก็รักนะคะ <laughs> Thank you so much for supporting us. So, uh, uh, like it, it was my dream like all of my life.
오.
So we will like practice a lot and we will like do do a performance, like good performance for you guys.
Mm-hmm.
So please keep supporting us. So Thank you so much for
Yeah. Thank you.
Thank you so
Oh my god, I don't know what to say. Like, I'm so so grateful for that.
I hope you will continue
Thank you so much.
네.
I love you guys so much.
그러면 저희 이제 로미도 잘 시간이니까 인사할까요?
네.
아 잠시만, 마지막으로 모여서 조금 뭔가 하트나 그런 거 할까?
캡처 타임.
좋아 좋아.
Best.
하트? 하트 할까요?
아니 오늘 잠깐만. 아니 오늘 레카 할 때 다 다 뭘 하트 하는데 나만 이렇게 하는 거야. 듣고 있니?
어?
네.
네?
아니 근데 저 저도 이렇게 했어요 하트.
아니 요즘 멤버들 목소리가 브금처럼 들려.
네, 저는 네.
특히 미나.
하트.
자,
하나, 둘, 셋. 하트. 고마워 로미. 오케이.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인사를 하고 네 끝낼까요? 네, 우리 곧 만날 수 있을 앞으로도 우리 세이마이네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세이마이네임이었습니다.
안녕. 잘 자요. 고마워요.
안녕.
좋은 꿈 꾸세요.
사랑해. 잘 자요, 로미.
치킨 먹어.
안 돼. 사랑해. 내일은 햄버거 먹어. 내일
떡볶이 떡볶이.
아니 햄버거를 먹고
좋은 상 받은 만큼 저희 더 열심히 할게요. 고마워요.
아, 가지마.
안녕.
오늘 야식 불닭볶음면.
아니야 햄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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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먹어줘.
자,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